자, 요 속을 파내겠습니다. 큰 것은 좀 자르고, 호박이 커가지고 작은 거 한 두세 개 양은 지금 됩니다. 이게 하나가 텃밭에서 억시 크게 자랐더라고요. 두 번째, 지금 우린 물과 아까 처음에 우려놨던 거를 이렇게 붓고 설탕을 조금 넣어 주겠습니다. 설탕을 넣어서 하면은 삭히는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고 그러네요. 이거를 껍질을 제거하겠습니다. 저는 이 껍질도 맛있더라고요. 자, 이 물을 조금 넣어서 호박을 갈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분의 일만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갈았습니다. 어, 밥솥에 지금 밥을 삭히고 있는데 네 시간 정도 보온으로 해놨는데요. 예, 설탕을 넣었기 때문에 예, 빨리 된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까 저기 호박, 호박 넣고 갈았는 거 하고요. 아까 요 물이 조금 남았습니다. 호박 넣고 이것도 넣고 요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끓으면 한 십 분 정도 불 낮춰 가지고 위에 거품은 살살 걷어내면서 끓이겠습니다. 노란 게 예쁘지요? 자, 원당 넣겠습니다.
한 두 개 정도. 피망 있으면 피망 넣으시고요. 저는 텃밭에서 나온 게 있으니까. 양파도 한 반 개 정도 넣겠습니다. 당근도 조금 넣겠습니다. 일일 견과가 집에 있어서 이것도 넣겠습니다. 옥수수, 통조림 옥수수 넣어주고요. 이렇게 놓으면은 애들도 잘 먹습니다. 이런 거는 맛있으니까. 텃밭 농사를 짓지 않았으면은 이런 단호박으로 식혜도 만들고 뭐 이런 그거는 할 생각을 못 했을 텐데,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.